자, 지금 고압 저압에서 29.20에 29.03인데 수액기 부분에서 지금 울고 있습니다. 인피콘 뭐 40 막 올다 100 올라갔다가 자, 200 얼마까지 올라가고요. 서미트의 TPA 753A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. 자, 수액기 이 근방에서 세니까 퐁퐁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85까지 막 올라가죠. 자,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네네네네네. 이제 울리기 시작합니다. 예, 아주 잘 오릅니다. 자, 퐁퐁으로 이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그죠? 확인하니 고압 수액기에 니뜨모어 모세관에서 누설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니뜨모어 모세관 작업하려니 상당히 어렵습니다. 일단은 한번 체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